안녕하세요. 오늘은 나오리장작구이 수지 이마트점에 다녀왔습니다. 나오리 장작구이는 어, 수지 이마트점 이외에도 수도권의 체인점들이 있습니다. 네,
네, 이 메뉴판입니다.
저희는 두 명이서 생오리차돌구이 반마리를 주문했습니다.
음식 기다리는 난감이. 여기는 주방. 추가 주문 할인 이벤트. 더 맛있게 먹는 팁. 우와, 맛있겠다. 쌀프바.
셀프바에 귤, 계란, 배추, 라면 굉장히 먹을 게 많이 있었습니다. 기본 반찬이 나왔는데요. 어, 굉장히 종류가 많고 가격 대비 가성비가 매우 좋습니다. 생오리차돌구이 반마리입니다. 어, 굉장히 양도 많이 나왔고요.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. 두 명이서 이만 오천 원에 이 정도 음식을 먹을 수 있고 셀프바에서 자유롭게 라면도 먹을 수 있고 반찬도 많이 가져다 먹을 수 있어서 어, 정말 가성비가 좋았습니다. 그리고 맛도 맛있었습니다.
짠!
생오리 차돌구이는 야채에 싸 먹으니까 더 맛있었습니다. 마지막엔 볶음밥도 먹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